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여호와 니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세상의 풍조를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마귀의 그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를 강하게 무장시켜 주시고 또 오늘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모든 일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중앙성결교회 한기채 목사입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참 간단하지만은 구약의 모든 예언의 말씀이 바로 예수님에게 성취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잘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소개하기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하면은 주로 이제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그 속죄하기 위해서 양이나 염소나 이 제물을 가지고 오죠. 특별히 그 아사셀 염소라고 이 자기의 죄를 그 양이나 염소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염소를 광야로 내몹니다. 그래서 광야를 아마 헤매다가 거기에서 죽게 되겠죠. 그런데 그 광야로 갈 때 우리의 모든 죄를 거기에다 다 전가해가지고 그 죄를 지고 가는 거죠. 아마 거기에서 이 이미지를 가져온 것 같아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싶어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죽을 수가 없으니까 내 대신 그 양이나 또 염소나 송아지나 심지어 그 비둘기가 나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게 대속이거든요. 내 죄를 대신 지는 겁니다. 내 죄는 그에게 전가가 되고, 그래서 그가 내 대신 이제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그렇게 구약이 이제 대속을 해줬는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그 속죄 제물이 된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저보다 훨씬 더 귀한 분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이 내 죄를 대속해 준다. 구약에는 나보다 덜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나를 대속을 했는데 여기 나보다 훨씬 더 귀한 분이 나를 위해서 대속해 준다. 이건 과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과분한 거예요. 로마서 5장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점증법적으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를 대신하게 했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연약한 사람보다 사실은 강한 사람을 사랑하잖아요. 연약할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아니, 그런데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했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는요, 나의 죄를 대신 가져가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와 예수님의 의를 맞바꿔 주신 거예요. 구약의 제물로는요, 죄는 속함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의로워질 수는 없어요. 의로움까지는 못 줘요. 구약의 죄는요, 과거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을지 몰라도요, 죄를 질 때마다 다시 제물을 가져와야 돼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고요, 우리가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권세까지 우리에게 주셨다니까요. 마이너스만 없애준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만 없애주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 없이 죄를 질 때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게 되면은 다시 용서를 받는 거죠. 이렇게 구약의 그 제물의 대속에 대한 이야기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실 일들을 이 세례 요한은 미리 이렇게 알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세례 요한이 무슨 지식적으로 혈통적으로 이걸 아는 게 아니에요. 31절에서 33절까지 보면 자기도 이전에는 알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자기가 이 사역을 계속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또 물로 세례를 베푸는 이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오늘 여기에 보니까 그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것을 보면서 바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성령에 대한 이미지가 성경에 보면요, 이 비둘기 이미지가 있어요. 이 비둘기는 어찌 보면 성품, 성령 받으면요 성품이 달라져요. 이 성품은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갈라디아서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우리가 성령 받아서 우리의 성품이 내면이 이렇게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 비둘기 같은 성령이에요. 그런가 하면 성령을요 바람 같은 성령으로 표현을 했어요. 사도행전 2장 5순절에 보면요, 이제 바람 같은 성령을 또 경험하는데, 바람 같은 성령은요 이 변화죠. 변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우리의 삶이 변화가 일어나요. 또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령의 역사는 불같은 성령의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불은 에너지죠. 그 불을 받게 되면은 우리의 삶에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은사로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역사가 참 많아요.
이제 결국 예수님께서도 이 성령으로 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실 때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서 임해가지고 이 사역을 계속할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이 성령의 비둘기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나타나가지고 이런 능력이 또 이런 변화가 또 이런 성품의 열매가 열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하늘 문이 열리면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고요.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무슨 음성이 들리냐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하는 음성을 들었어요. 그것도 어찌 보면은 예수님의 분명한 정체성인데, 그 음성은 예수님만 들어야 되는 음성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들어야 되는 음성이에요. 예수님은 항상 그 음성을 듣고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사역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이 그 세례 받으실 때 들었던 음성, 변화산에서 들었던 그 음성을 우리도 들어야 됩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자긍심이 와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이다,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 거기에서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거죠. 자, 이렇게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통해서 열어주시는 그 영안, 그 영적인 귀, 또 그 영적인 그런 감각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고 그것을 증언하게 되는데, 결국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까지 세례 요한이 여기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세례 요한의 삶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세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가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왔을 거예요. Messenger is message. 우리가 전하는 말씀은요, 우리의 이 인격과 우리의 삶이 실리게 돼 있어요. 나에 대한 신뢰가 있을 때 내가 전하는 메시지가 힘이 있는 거죠. 세례 요한은 차별된 삶, 거룩한 삶, 능력 있는 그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전하는 이 메시지는 강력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어린 양, 과거에는 그것으로 죄를 속해줬다고 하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무슨 죄인들 용서받지 못하겠어요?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세례 요한처럼 자기의 삶이나 또 자기의 믿음의 체험에서 나오는 이런 간증을 확신 있게 우리의 삶으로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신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믿음의 체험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면서 이런 경험을 누구에게 나눌 건가 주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욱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의 그 삶을 통해서 그리고 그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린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주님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런 확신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증언하고 또 오늘 모든 삶을 영광스럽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